영어는 왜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지? 히브리어나 아랍어는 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지? 이런 걸 따지지 않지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배웁니다. 그런데 인간관계에서는요, 그 반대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많은 인간관계 갈등이 나라면 안 할 행동을 왜 상대는 하는가, 이것인데요. 우리가 영어의 문법이 한국어와 다른 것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인간관계도 아, 그냥 저 사람은 저렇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어떠실까요? 우리가 금강산에 가서 왜 한라산이 아니고 금강산이냐고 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금강산은 금강산이고 한라산은 한라산이라는 걸 받아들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그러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양창순입니다. 요즘 유튜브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많지요. 저는 영어 학습 채널을 자주 보는데요. 우리는 외국어를 배울 때는 제대로 공부해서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인간관계에서는 가장 중요한 표현과 소통 방식에 대해서 배워야 한다는 생각을 아예 하지 않거나 자기 방식을 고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갈등이 생기곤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관계도 외국어 배우듯이 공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서로 오해도 덜 생기고 상처도 덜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인간관계도 외국어 배우듯이 하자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외국어를 배울 때는 그 언어를 있는 그대로 존중합니다. 영어는 왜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지? 히브리어나 아랍어는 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지? 이런 걸 따지지 않지요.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배웁니다. 그런데 인간관계에서는요, 그 반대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많은 인간관계 갈등이 나라면 안 할 행동을 왜 상대는 하는가, 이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부모 자녀 사이의 갈등 중에 하나가 샤워하는 시간입니다. 부모는 자기 전에 샤워를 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아이는 학교 갔다 와서 피곤도 하고 숙제도 해야 하고 유튜브도 봐야 하고 핸드폰도 봐야 해요. 그러니까 아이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학교 가기 전에 씻겠다고 합니다. 아이의 입장에서는 학교 가기 전에만 씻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죠. 하지만 부모는 자기 전에 깨끗이 씻어야지만 잠도 잘 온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서로 자기가 맞다고 생각해서 전혀 양보할 마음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 밤 싸웁니다. 친구 관계에 있어서도 나는 친구가 힘들다고 하면 언제든지 만나서 얘기 들어주거든요. 조언도 해주고 그러는데 친구는 왜 내가 힘들다고 하면 바쁘다고 하지요? 나는 친구한테 내 힘든 이야기 시시콜콜 다 하는데 친구는 왜 자기 힘든 이야기 안 털어놔요? 나는 상대가 문자나 카톡 보내면 바로 답하는데 상대는 읽어도 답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화가 납니다. 이런 문제로 갈등하지요.
이런 분들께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우리가 영어의 문법이 한국어와 다른 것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인간관계도 아, 그냥 저 사람은 저렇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어떠실까요? 우리가 금강산에 가서 왜 한라산이 아니고 금강산이냐고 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금강산은 금강산이고 한라산은 한라산이라는 걸 받아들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그러면 어떨까요? 하고요. 상담을 하다 보면 내가 성장 과정에서 부모가 안 계셔서 부모 역할을 잘 못 배웠어요. 또는 부모가 계셔도 좋은 부모 역할을 보여주지 못해서 내가 아버지로서 역할을 잘 몰라요. 엄마의 역할을 잘 몰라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우리는 운동도 운전도 공부도 배우지 않으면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는 걸 알죠. 그런 것처럼 부모 역할도 인간관계도 배워야 합니다. 미국의 우주비행사 버즈 올드린은 우주를 정복하는 것보다도 더 어려운 것이 인간관계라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더 공부가 필요하지요. 또 우리는 외국어를 잘하려면 꾸준히 연습해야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다는 것도 알아요. 즉 외국어는 시행착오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받아들입니다. 근데 인간관계에 있어서는요, 그런 시행착오를 잘 못 받아들여요. 나는 누구와 만나든지 언제나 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한두 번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받거나 실패하면 아, 역시 난 인간관계를 못해. 역시 난 인복이 없어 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가요. 우리가 음식을 잘 만들려면 다양한 음식을 먹어도 봐야 되고 만들어도 봐야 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지만 어떤 사람이 나와 잘 맞고 아닌지를 알 수 있지요. 그리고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나의 인간관계의 폭을 넓혀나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려요. 우리가 흔히 산전수전이라고 하지요. 훌륭한 군인이려면 산에서도 싸워보고 물에서도 싸워보고 공중전도 해봐야 하는 것처럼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에서 한두 번의 실수나 실패를 갖고 난 역시 안 돼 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모든 인간관계 경험은 소중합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자기와 잘 맞고 편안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경험을 두려워하면서 그런 만남을 기대해서는 안 되겠지요. 그리고 우리가 외국어를 배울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듣기이잖아요. 아무리 내가 말을 잘해도 상대 이야기를 알아듣지 못하면 대화를 이끌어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가 유창하게 외국어를 못해도 상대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기만 하면 버디랭귀지라도 할 수 있으니까 대화가 이어지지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 중에서 내 이야기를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상대 이야기에 어떻게 반응을 보여줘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저는 그분들에게 상대 이야기에 집중하고 잘 듣기만 하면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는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반면에 상대 이야기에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지 그 고민만 하면은요, 상대 이야기를 놓치게 되죠. 그러면 엉뚱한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잘하는 비법 중에 하나는 내가 열심히 듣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제 지인 중에 상대가 어떤 이야기를 하건 자기가 정말 진지하게 듣고 있다는 것을 이 표정이나 추임새로 잘 표현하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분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이요, 사람들은 말 잘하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은요, 사람들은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을 더 좋아합니다. 많은 분들이 상담 중에 하시는 얘기가 내 이야기를 시시콜콜 들어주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하세요. 요즘 다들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이 많으니까 상대 이야기를 차분하게 들어줄 마음의 여유가 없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만나는 순간만이라도 상대 이야기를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 외국어를 배울 때 단어나 문법도 중요하지만 발음도 중요하죠. 발음이 잘못되면 내 이야기를 상대가 잘못 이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대화 내용도 중요하지만 말하는 태도, 사용하는 단어, 목소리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중요해요. 어느 분이 자신은 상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데 왜 직장 동료나 고객이 자기를 싫어하는지 모르겠다고 찾아오셨어요. 근데 제가 들어보니까 그분 목소리가 너무 하이톤이어서 그냥 말하는 것도 비난하는 것같이 들릴 가능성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에게 본인의 목소리를 녹음이나 녹화해서 한번 들어보라고 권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와서 하시는 얘기가 아, 이래서 사람들이 나를 싫어했군요 하고 바로 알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천천히 낮은 목소리로 말하는 연습을 하니까 인간관계가 편해졌다고 하세요. 그래서 저는 특히 상대를 비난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 욕하는 사람, 목소리가 너무 높거나 하는 경우에는 꼭 자기 목소리를 한번 녹음이나 녹화해서 들어보시라고 그래요. 요즘 AI로 모든 외국어를 자동 번역할 수 있죠. 그래도 직접 외국어를 공부해서 대화할 때 상대에 대해서 느끼는 친밀감은 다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리더십 코칭을 해보면은요, 아무리 뛰어난 역량을 가지고 있어도 인간관계를 잘못하거나 상대를 자기 기준에서 평가하고 비난하거나 상대 이야기를 경청하지 않는 리더들은 어느 선 이상 성공하지 못하더군요. 그래서 우리가 외국어 공부에 들이는 노력과 시간의 10분의 1만 인간관계 공부에 투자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